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보스 보험뉴스의 이영미.
박지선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큰 축복 중에 하나는 가정에 아이가 생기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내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나고 자라는 것을 바라는 부모의 마음은 당연한 거겠죠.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도 원인을 알 수 없는 선천적 질환, 또 장애, 또 분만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사고들로 인해서 내 아이가 태어나서 바로 인큐베이터로 들어가 치료를 받는 일도 다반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내 아이가 아프고 그 치료하는 과정을 지켜봐야 하는 부모의 마음을 너무나 공감하는데요. 이걸로 인해서 경제적인 것에 대한 어려움을 겪진 않아야 하겠죠. 자, 그래서 태아보험 준비 모두 잘 하셨을 텐데요. 오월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엄마 아빠 보험과는 다른 아이들의 보험, 알찬 정보로 스보스 보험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영미 전문가님은 어린이 보험 준비가 되어 있으시잖아요. 어떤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나요?
네, 뭐 지금은 어느 정도 컸으니까 그런 생각을 좀 안 하는 편이긴 하지만 또 유아기였을 땐 혹시 우리 아이가 백혈병과 같은 그런 큰 질병에 걸려서 아프면 어쩌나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생각만 해도 좀 슬프네요.
아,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어린이 질병 사망률 일 위는 소아암입니다. 어, 백혈병과 같은 무서운 암은 돌연변이 염색체가 발병 원인인데요. 그 돌연변이가 왜 생기느냐에 대한 원인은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어, 원인을 모르니까 우리 아이는 괜찮겠지라고 안심하실 부분이 아니라 꼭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겠죠?
그렇군요. 아, 그런데 어린이 보험의 암보험은 어른들의 암보험처럼 가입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통계 부분을 보면 소아와 청소년에게 생기는 암의 종류는 성인과는 조금 다릅니다.
어린이들이 잘 걸리는 암의 종류는 성인과는 다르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소아암은 혈액암의 일종인 백혈병, 림프종이 대표적이고요. 뇌종양, 신경모세포종, 특히 청소년에게는 골육종이라고 해서 뼈에 생기는 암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치 않은 암들이 소아에게는 많이 생기는 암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백혈병 걸린 주인공은 보통 안타깝게 죽고 마는데 백혈병 치료는 좀 어려운 치료인가요?
어, 보통 드라마에서 많이 보셔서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백혈병은 완치율이 칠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치료가 잘 되는 암에 속하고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아, 네, 문제는 이런 암들의 특징이 치료 기간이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보통 완치까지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 소아는 아무래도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이 커서 방사선의 노출을 피하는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양성자 치료라는, 양성자 치료라고 하는 노출이 적은 방사선 치료를 받습니다.
역시나 비용이 문제인 거죠. 치료 기간도 오래 걸리고 본인 비용 부담금도 높은 치료를 해야 하니까 엄마 아빠들이 가입하고 있는 보험처럼 암 진단금을 설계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암 진단금도 충분해야 하겠지만 어린이에게 생기는 암이 보통 고액 치료비 암이기 때문에 여기에도 충분한 보장 금액을 준비해야 한다 라는 거겠죠.
네.
네, 암 보장에 대해서는 이렇게 준비하는 것이 좋겠다 알아봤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두 번째는 보험료를 차지하고 있는 것 중에 어린이 보험에서는 입원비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제로 저도 경험을 떠올려서 보면 보통 유아기에 기침이 심해지면 열이 나고 그럼 응급실에 데려갔다가 폐렴으로 입원했던 기억이 있네요.
아, 네, 말씀하신 것처럼 자녀들이 주로 입원 치료를 받게 되는 질병도 성인과는 조금 다릅니다. 어, 영세 아이들이 주로 많이 입원하는 질병이 기관지염, 폐렴, 뭐 저체중아 선천질환 등이 있습니다.
어, 가지고 태어나는 질환이거나 호흡기 질환이네요.
어, 네, 어, 십 세 이하 자녀를 보셔도 대다수가 폐렴, 장염, 바이러스 원인균에 의한 감염성 질환에 대한 입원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전염력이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일 인실 사용을 좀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일 인실 상급병실은 실손의료비로 대비하기에도 구멍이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 일 인실 입원료는 차액의 반을 하루 평균 십만 원까지만 보장을 하고 있어서 어린이 보험에서 입원 일당 보장을 꼭 갖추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드리는 정보는 어린이 보험에서 꼭 챙겨봐야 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어린이 수술 보장의 선택과 집중입니다. 어, 십 대 주요 수술 보험금 지급 사례를 보면 아래 십 대 질환에 의해 팔십 퍼센트 정도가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 보험에 있는 뭐 특정 수술비, 즉 몇, 몇 대 몇 대 수술비 이렇게 들어져 있는 것은 효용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선천성 질환인데요.
어, 선천성 질환이라고 하면 발병된 원인이 후천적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선천적이라고 보는 거죠.
네, 그런데 바로 발견되는 경우도 있지만 선천 기형, 변형 및 염색체 이상을 원인으로 병원을 이용한 환자의 절반가량이 십 세 이상입니다.
어, 발병된 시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원인이 선천적인 것이라면 선천성 질환으로 보는데 이게 십 세가 지난 이후에도 진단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보통 선천성 질환이라고 하면 태어나고 적어도 일, 이 년 안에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될 텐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군요.
네, 대표적으로 심신, 심실중격결손이라고 해서 심장에 구멍이 있는 경우 성장에 큰 영향이 없기 때문에 발견되지 않다가 추후에 발견이 되면 수술을 하게 되고 태아보험에서 가입한 수술비에서만 보장이 되기 때문에 태아보험으로 선천질환 관련 보장이나 수술비는 해지하지 않고 잘 유지하셔야 됩니다.
어, 태아보험 때 가입하고 건강하니까 어린이 보험으로 바꾸려고 고민하는 분들께는 좋은 팁이 될 수 있는 정보인 것 같습니다.
네, 이 밖에도 출산 시에 생길 수 있는 사고로 인해 후유장애가 필요한 내용도 많고요. 또 우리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준비해야 하는 보험이기 때문에 심장이나 뇌 쪽 진단비도 빠짐없이 챙겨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태아보험 관련해서 중요한 진단비들과 또 필요한 입원비, 어, 수술치료비 등을 알아봤습니다. 태아나 유아기의 치료는 성인과 다르게 기간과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에 세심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스보스 보험뉴스의 이영미,
박지선이었습니다.